안녕하세요. 산타크루티비 페이입니다. 드디어 긴 겨울이 끝나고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봄을 맞이하여 가족, 친구, 동료들과 함께 천천히 올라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하는 북한산 초보자 코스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북한산은 대중교통으로 편하게 가기 좋고 힘들이지 않고 적당히 땀을 흘리며 운동하기에도 매우 좋으며 무엇보다도 어느 코스로 오르건 정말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스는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한 시간이면 해당하는 각 코스의 봉우리에 올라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봄을 맞이하며 산행을 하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저와 함께 이번 올 봄에 가보면 좋을 북한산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자, 그럼 다같이 출발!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오늘 추천하는 코스 다섯 군데를 표로 정리했고요. 커뮤니티에 업로드해놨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스부터 출발해 보시죠. 처음 소개해드릴 곳은 북한산 영봉입니다. 영봉의 뜻은 산악인들의 영혼의 안식처라는 의미이고요. 거대한 인수봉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 가는 방법은 지하철 우이 신설선 북한산 우이역에서 하차 후 택시를 타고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내리신 후 산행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택시는 일 인당 이천 원이고요. 네 명이 탑승하면 출발합니다. 산행거리는 왕복 약 일 점 팔 킬로미터이고요. 산행시간은 왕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될 정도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스 중 가장 난이도가 낮은 코스입니다. 산행 코스도 백운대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 하루재에서 영봉 방향으로 산행하시면 삼십 분 만에 영봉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짧고 쉬운 코스이긴 하지만 영봉에 오르면 암벽 등반 명소인 거대한 인수봉을 가장 가깝게 조망할 수 있고요. 아침에 해가 뜰 때 영봉에서 바라보는 붉게 물든 인수봉은 가히 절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력이 더 되시는 분들은 하루재에서 북한산 정상인 백운대까지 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추천 별점은 별 세 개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북한산 형제봉입니다. 형제봉은 두 개의 봉우리가 나란히 솟아 높이도 비슷하고 가까이 있어 형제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가는 방법은 지하철 삼 호선 홍제역 일 번 출구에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유진상가 앞에서 백십 에이번 버스 탑승 후 평창동 삼성아파트에서 하차 후 형제봉 공원 지킴터까지 도보로 십여 분 이동하시면 형제봉 공원 지킴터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산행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산행거리는 왕복 약 이 킬로미터입니다. 산행시간은 왕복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되고요. 난이도도 매우 낮고 산행로 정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십 분만 오르면 파란 하늘 아래 거대하게 우뚝 솟은 보현봉의 모습과 전통적인 부촌인 평창동을 한눈에 담을 수 있고요.
참고로 평창동은 조선 숙종시대 유사시 북한산성 내에서 사용할 필요 식량을 계산한 결과 무려 곡식 십만 석이 필요하다고 해서 산 아래 평창이라는 창고에 곡식을 비치하게 되었다고 해서 평창동이라고 지금까지 불린다고 합니다. 산 반대 방향으로는 북악산, 그리고 아름다운 서울의 풍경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추천 별점은 별 세 개이고요. 형제봉에서 더 이상 산행을 진행하는 것보다는 하산하신 후 평창동 부근에서 커피 한잔하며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기 좋은 코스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북한산 원효봉입니다. 원효봉이란 명칭은 원효봉 아래 원효암에서 유래한 것인데요. 원효대사가 신라시대 작은 토굴에서 수행하면서 창건했다는 암자입니다. 가는 방법은 지하철 삼 호선 구파발역 이 번 출구에서 칠백사 번 버스를 타시고 북한산성 입구 정류장에서 하차 후 도보로 십여 분 이동하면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이곳부터 산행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원효봉에 오른 후 원효암, 서암문을 거쳐 원점 회귀하시면 산행거리는 왕복 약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원효봉에 오르면 북한산 정상부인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 등의 그림 같은 풍경과 북한산 코스 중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의상능선의 위용을 가까이에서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북한산성 십육 성문 중 성문인 북문과 암문인 서암문을 만날 수 있고요. 소중한 문화유산인 북한산성을 옆에 두고 산행할 수 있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산행 난이도는 하 또는 중하이고요. 추천 별점은 별 네 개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북한산 응봉입니다. 북한산 응봉은 산 아래에서 보았을 때 매의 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가는 방법은 지하철 삼 호선 연신내역 삼 번 출구에서 칠백사 번 버스를 탑승하시고 하나고 삼천사 진관사 입구 정류장 하차 후 약 오 분 정도 도보로 이동하시면 삼천 탐방 지원센터가 나옵니다. 산행 코스는 삼천사에서 시작해서 응봉능선에 오른 후 응봉을 지나 응봉능선에서 가장 시원하게 경치가 터지는 조망바위에서 용의 거친 등골의 형상을 한 의상능선을 바로 곁에서 볼 수 있고요. 삼호바위에 도착하면 비봉, 향로봉, 족두리봉까지 손쉽게 연계 산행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응봉능선은 찾는 산행객이 적어 아주 한가롭게 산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아, 그리고 하산하면서 삼천사 계곡의 투명하고 맑은 계곡물을 감상하는 것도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주기 충분합니다. 산행거리는 왕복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산행 난이도는 초반 응봉능선 오르는 구간만 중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하입니다. 추천 별점은 별 네 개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북한산 비봉입니다. 북한산 비봉의 의미는 비봉 정상에 진흥왕 순수비라는 비석이 서 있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가는 방법은 지하철 삼 호선 불광역 이 번 출구 앞 불광일동 주민센터에서 칠천이백십이 번 버스 탑승 후 이부고도청에서 하차하시고 도보로 십여 분 거리에 비봉 탐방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산행 코스는 비봉 탐방 지원센터에서 금선사를 지나 비봉에 오른 후 원점 회귀하시면 산행거리 왕복 약 삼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왕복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비봉에 오르신 후 향로봉, 족두리봉 쪽으로 하산하셔도 되고요. 사모바위를 지나 승가봉, 문수봉을 지나 대성문, 대남문, 대동문 등을 지나는 북한산성길을 맛본 후 수유동 방면으로 하산하셔도 됩니다. 조금 무섭긴 하지만 안전하게 비봉에 오르면 정말 멋진 서울의 풍경이 펼쳐지고요. 비봉 오르기 전 명물인 멧돼지 바위와 멋진 북한산을 배경으로 인생사진과 영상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비봉에서 향로봉 가는 길에 만나는 관봉이라는 곳에서 보이는 북한산 최고의 코스 의상능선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동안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한방에 날아갈 정도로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산행 난이도는 하이고요. 추천 별점은 별 다섯 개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봄을 맞이해서 추천드리는 북한산 초보자 산행 코스 베스트 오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코스를 정리한 표는 커뮤니티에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산행을 하면서 공통적으로 주의해야 할 점도 기재해놨습니다. 멋진 풍경을 보는 것도 좋지만 산행은 항상 천천히 안전하게 진행하시고 다치지 않고 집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